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7과 중국의 경제 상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여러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면이 많습니다. 학생 여러분 많이 보고 싶지만 그래도 이 온라인 강의를 대체하면서 아무튼 항상 학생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강의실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경제 주제는 중국의 경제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未来5年中国经济的五大趋势. 앞으로 향후 5년간 중국 경제의 5대 발전 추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중국의 경제는 세계 2위 경제 대국입니다. 근데 중국은 이제 급진적인 경제 성장을 하면서 이제 안정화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은 두 마리 토끼를 쫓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의 경제는 우리도 잘 알다시피 이전에 경제 성장률이 10%를 줄곧 넘었을 때는 아무래도 제조업 그리고 수출로 이렇게 경제 성장을 많이 이루어내었습니다. 마침 개발도상국들이 경제 성장을 하는 것처럼 제조업 위주로 수출 위주였는데 지금 중국은 이제 그 과정에서 될 수 있으면 신경제 체제, 그러니까 창업을 한다든지 혹은 수출 경제에서 내수 시장 경제로 돌아선다는 안정화하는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경제성장과 구조개혁의 병행 전략입니다. 시진핑이 강조한 성장 엔진 변화에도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국민 소비 지출이 경제 성장에 차지하는 비율이 73.4%에 이르는 반면 나머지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경제는 수출이 아닌 자국 내수 시장에 기대어 성장하는 구조가 된 셈입니다. 중국 경제의 향후 5년은 신구 경제의 교체 단계가 될 것입니다. 전반기에는 구경제 쇠퇴의 부담이 크지만 후반기에는 새로운 경제가 성장하면서 안정 단계로 진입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향후 중국의 경제 5대 발전 동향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未来5年中国经济的五大趋势。未来5年中国经济的五大趋势是：利率水平将维持在较低水平，新城镇化、资产轻化、债务国有化和人民币国际化。在中国发展高层论坛2016年会中国未来5年大趋势财新发布会上，财新智库莫尼塔董事长兼首席经济学家陈明高称，中国经济未来5年有可能处在新旧经济交替的过程当中。前半段旧经济下行压力较大，下半段新经济开始成长，可能进入企稳阶段。今年2月，新经济在经济中的占比为31.9%，接近1/3。这部分经济增长速度维持在两位数。 여기 보면 향후 5년 중국 경제의 5대 발전 동향은 바로 五大趋势는 추세 혹은 동향이라고 합니다. 利率水平 그러니까 저금리 유지입니다. 利率水平将维持在较低水平이니까 저금리를 유지하는 것. 新城镇化는 신도시의 조성 정책, 资产轻化 자산 보유의 최소화, 轻化는 가볍게 하다 이겁니다. 债务国有化 이 채무의 국유화, 그리고 人民币国际化니까 위안화의 국제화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중국 경제발전 고위급 포럼 2016년도 중국 미래 5년 발전 동향 财新 브리핑에서 财新의 智库하면 전문가 집단입니다. 응? 전문가 집단인 모니타 대표회사 겸 수석 경제학자 천민가오는 중국의 향후 5년은 신구 경제의 교체 과정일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제 处在 뭐뭐 当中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中国经济未来5年 미래 5년에는 有可能 이럴 가능성이 많다. 어디에 처하다? 处在新经济交替的过程当中.
그래서 중국 경제는 향후 5년은 신구 경제 교체 과정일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前半段하고 下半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년 중에서 앞에 2년 반은 前半段이라 그러고 下半段은 뒤에 5년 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前半段旧经济下行压力较大, 전반기는 옛 경제 쇠퇴 부담이 비교적 크고 下半段 그러니까 나머지 뒤에 2년 5개월입니다. 그래서 下半段新经济开始成长, 후반기에는 새로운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可能进入企稳阶段. 그래서 企稳阶段이라고 하면 안정적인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2월 신경제가 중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31.9%, 占比라고 하는 건 점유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接近1/3. 그래서 중국의 경제는 벌써 신경제의 체제가 이미 3분의 1을 달성했다 이겁니다. 这部分经济成长速度维持在两位数. 그래서 신경제의 경제 발전 속도는 两位数라고 하는 것은 두 자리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두 자리 숫자 이상의 발전을 가져오고 있다 이겁니다. 신경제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同时 이와 동시에 还有1/3旧经济处在衰退中，包括制造业上游的大宗产品、原材料、资源行业、房地产和出口。1/3的经济处于个位数增长，这是中国经济结构转型非常正常的现象。陈明高表示，中国经济企稳有两种情况：一是旧经济调整结束，二是新经济成长一定规模，足以抵消旧经济的方面。从这个角度看，中国经济未来5年有可能处在新旧经济交替的过程当中。前半段旧经济下行压力较大，下半段新经济开始成长，可能进入企稳阶段。同时하면 이와 동시에라는 뜻입니다. 还有1/3, 아직도 3분의 1은 경제는 处在衰退中.
또 다른 3분의 1, 경제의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또 다른 3분의 1을 차지하는 구경제는 쇠퇴하고 있다. 处在衰退中. 이 3분의 1 구경제는 일반적으로 제조업, upstream, 대중상품, 원자재, 자원 관련 업종, 부동산, 수출업은 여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房地产이라든지 出口, 뭐 수출해서 번다든지 혹은 부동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는 구경제 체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三分之一는 经济处于个位数增长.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의 경제는 한 자릿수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를 세 토막을 3분의 1은 새로운 경제가 두 자리 숫자로 계속 경제 성장을 하고 있으며 구경제, 뭐 제조업이라든지 수출, 그 부동산 위주의 그런 구경제 체제는 지금 계속해서 쇠퇴하고 있고 나머지 3분의 1을 차지하는 경제는 한 자릿수 숫자 성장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경제 체제는 쇠퇴되고 신경제 체제가 이제 올라서면서 중국 경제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는 이전에 수출 위주, 제조업 위주, 그리고 부동산 위주로 이렇게 나갔지만 이제는 내수 위주, 그리고 창업 위주, 신기술 개발로 인한 경제 성장을 이렇게 발전시키면서 이제는 경제가 안정화되게 하는 전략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천가오밍이 여기서 발표하기를 这是中国经济结构转型非常正常的现象. 이것은 중국 경제 구조 전환에서 매우 일반적인 현상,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천민가오는 중국 경제 안정 추세에는 두 가지 상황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中国经济企稳有两种情况。一是经济调整结束， 하나는 구경제의 구조조정 완료. 二是新经济成长一定规模足以抵消旧经济的放慢。
또 다른 하나는 신경제 일정 규모로 성장하여 구경제의 성장 둔화를 충분히 상쇄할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서 放慢은 둔화입니다. 旧经济的放慢 하면 구경제의 둔화되는 것을 抵消, 抵消는 상쇄할 수 있다. 足以抵消 하면 충분히 상쇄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从这个角度看, 이런 시각에서 볼 때 中国经济未来5年有可能处在新旧经济交替的过程当中。 그래서 중국 경제는 향후 5년간 신구 경제 교차 과정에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前半段旧经济下行压力较大, 전반기에는 구경제 하행 부담이 비교적 크고 下半段新经济开始成长, 후반기에는 신경제가 성장하면서 可能进入企稳阶段, 이제 신경제가 성장하면서 안정 단계에 진입할 것이라고 천민가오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陈明高认为，未来5年会出现五大趋势。第一，利率水平保持在较低水平。目前旧经济调整快于新经济的增长，经济面临通缩压力，利率水平还有下行空间。尽管名义利率较低，但是企业、政府面临的实际利率较高，加上面临的违约压力和风险，以风险定价为基础的有风险的利率水平也比较高。他预计，直到新经济足以起到稳定经济增长的作用时，才有加息的可能。这要到未来5年的下半段才可能出现。이 천민가오는 향후 5년 중국의 경제의 5대 동향을 전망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利率水平保持在较低水平, 그러니까 낮은 수준의 금리가 유지될 것이다. 较低水平그러니까 지금보다 낮은 수준이 유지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目前旧经济调整快于新经济的增长. 현재는 구경제 조정 속도는 신경제 성장 속도보다 빠릅니다. 지금. 그래서 经济面临通缩压力, 그래서 경제는 디플레이션 압력을 받고 있다. 面临 당면하다. 通缩压力라고 하면 디플레이션 압력입니다. 利率水平还有下行空间.
그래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있다. 계속해서 尽管名义利率较低，名义 그러니까 명의적인 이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공개 이율, 공개 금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尽管名义利率 비록 공개 금리가 较低 낮다고 하더라도 但是企业政府面临的实际利率较高 하지만 기업이나 정부가 직면하고 있는 실제 금리는 비교적 높습니다. 加上 加上하면 게다가 이에 더하여 加上입니다. 加上面临的违约压力和风险 게다가 계약 위반 부담과 그리고 리스크도 직면하고 있다. 风险는 리스크입니다. 违约压力 하면 계약 위반 부담과 리스크를 직면하고 있고 以风险定价为基础的有风险的利率水平也比较高。 그래서 리스크의 상황에 따라서 가격을 책정하는 리스크 금리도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공개금리는 이렇게 낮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계약 위반 부담금이나 그리고 또 리스크를 당면하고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를 따라서 가격을 책정하는 리스크 금리는 비교적 높기 때문에 기업이나 정부에서는 많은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他预计 그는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直到新经济足以起到稳定经济成长的作用时，才有加息的可能。 나중에 새로운 경제가 충분히 경제 성장의 기능을 안정화시킬 때야만이 비로소 才有 비로소 加息的可能 금리를 올리는 것을 加息라고 합니다. 그래서 才有加息的可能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这要到未来5年的下半段才可能出现。 금리가 올라가는 건 안정이 되고 난 다음에 올라가기 때문에 미래 5년의 하반단, 그러니까 미래 5년의 하반단에 가서야 금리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천민가오가 첫 번째 이야기한 낮은 수준의 금리가 유지되겠다는 내용 설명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第二，新城镇化趋势。政府工作报告提出，未来5年中国有1亿农民工在城市定居。城市化的过程本身就是投资增长的过程。如果城镇化能够启动，中国投资增长不会硬着陆，GDP 也不会硬着陆。
第三，资产轻化。过去30多年里，中国企业和政府都是高杠杆、重资金、重资产。随着未来实际资金成本提高，资产价格上升空间有限，重杠杆、重资产可能会面临流动性风险，可能会面临破产风险。资产轻化就是去资产，通过资产证券化等等其他形式，将一部分国有资产转化为市场资产，转化为企业个人的资产。陈明高认为，这既可以为政府筹集资金用于转型，也增加了老百姓的投资机会。이 둘째는 신城镇化趋势, 신도시 조성 계획입니다. 정부 업무 보고서에서 향후 5년간 1억 명의 농민공이 동시에 도시에 정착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未来5年，中国有1亿农民工在城市定居。 도시화의 과정 자체가 바로 투자 성장의 과정입니다. 도시화 계획을 시행할 수 있다면 중국의 투자 성장은 경착륙하지 않을 것이고 GDP도 역시 그렇게 경착륙하지 않을 것이다. 硬着陆 하면은 경착륙을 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래 발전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자산 보유의 최소화입니다. 资产轻化, 轻化는 가볍게 하다 이 말입니다. 자산 보유의 최소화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중국 기업과 정부는 모두 high leverage 유형자산을 중요시 여겨왔습니다. 여기서 高杠杆 하면 바로 high leverage입니다. 그래서 high leverage 유형자산을 중요시해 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실제 자금 원가의 상승이나 자산 가치의 상승이 제한되면 high leverage 자산은 유동성 위험에 직면하게 되고 심지어는 파산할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面临, 面临라는 용법을 많이 썼습니다. 高杠杆重资产可能会面临流动性风险 이런 리스크를 당면하게 될 것이다. 面临风险,面临风险입니다. 그래서 可能会面临流动性风险，可能会面临破产危险이라고 high leverage 유형자산을 중요시하는 중국 정책은 아무래도 투자 위험이 있고 하기 때문에 자산 보유의 최소화입니다. 남의 돈을 빌려와서 기업의 현금 조달을 너무 많이 하다가 만약에 실행대로 옮겨지지 않는다면 빌려온 돈을 갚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유동성 자금의 리스크가 있고 어떨 때는 시기가 좋지 않을 때는 파산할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资产轻化, 그래서 자산 보유의 최소화, 될 수 있으면 남의 돈을 빌리지 않고 자기 자본으로 이렇게 해야만이 기업이 안정되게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쪽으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轻资产化就是去资产. 자산 보유의 최소화는 바로 탈자산입니다. 그래서 通过资产证券化等等其他形式, 그래서 뭐뭐를 통하여 자기 자산을 증권화 시켜가지고 상장하고 혹은 또 다른 형태로 一部分国有资产转化为转化라는 말을 썼습니다. 일부 국유 자산을 시장 자산으로 전환시키는 겁니다. 转化为市场资产. 그래서 국유 자산을 시장 자산으로 전환하고 그리고 국유 자산을 转化为企业个人的资产, 기업 개인 자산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천민가오 认为, 천민가오는 这既可以 이렇게 한다면 既也 용법입니다. 这既可以为政府筹集资金用于转型. 이렇게 하면 정부를 위해서 자금을 모아 구조 전환에 쓸 수도 있고, 也增加了老百姓的投资机会, 국민들에게도 투자 기회도 늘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좀 국유화 기업이 많습니다. 그래서 국유화 기업은 아무래도 이 자산보다도 돈을 많이 빌려가지고 이렇게 운영하기 때문에 하이 레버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잘못되면 뭐 이 국유 큰 덩치 큰 국유 기업이 이렇게 또 자산 유동성 자금 부족으로 그 리스크를 안게 되고 심지어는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국유 기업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천민가는 여기서 资产轻化, 资产轻化는 자산을 갖다가 이렇게 낮춘다 이거죠. 자산 보유를 최소화하다 이겁니다. 그런 것은 바로 이 재산을 증권화시킨다든지 혹은 국유 자산을 시장 자산으로 이래 전환시키고 그리고 또 국유 자산을 기업 개인의 자산으로 전환시킨다 이겁니다. 그러면 국유기업체의 큰 자산 하이 레버리지 부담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정부도 이 크나큰 그 국유 자산 보유를 최소화시키면서 그거를 또 기업 개인의 자산으로 전환시키고 시장 자산으로 전환시키게 되면 아무래도 정부를 위해서 자금을 모아서 어떻게 보면 중국의 경제 구조 전환에 쓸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증권화가 되기 때문에 국민들에게도 투자 기회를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산을 가볍게 자산 부담을 최소화시키면서 아무래도 이제 국유기업체를 이제 기업 개인 시장 자산으로 이렇게 돌리거나 국민들에게 주식시장에도 개방해서 국민들이 투자 수요를 늘리면서 기업의 안정화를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하이 레버리지 같은 그런 위험 부담은 많이 사라질 것입니다.